안녕하세요, 아람다온입니다. 오늘은 어, 오늘 날짜는 사월 이십팔일이고요. 저희가 오늘 화수정리를 하는 날입니다. 어, 화수정리하는 시기는 첫 꽃이 피기 전후, 그러니까 에스엠을 치기 전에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에스엠을 치고 난 후에 하시는 분도 계신데, 저는 에스엠을 처리하고 지금 화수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화수정리를 할 때, 음, 시기는 지경이 이 정도 길어, 길어지고 애들이 송이가 원래는 따닥따닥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그게 조금씩 벌어지고 막 팔이 이렇게 위에 벌리듯이 한 이쯤 왔을 때쯤에 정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애들이 다치지 않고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어요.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네. 그리고 이렇게 화수 정리할 때 껍질이 위로 벗겨지는 거 있잖아요. 이거는 저는 포도에 문제가 생길 줄 알고 작년에는 다 이렇게 가위로 잘랐었는데, 어, 별 문제가 없다라고 합니다. 제가 오 단만 남긴 이유는, 어, 여러분들도 영상들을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짧게 해라 짧게 해라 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어, 많은 실험을 해봤어요. 이 하우스에서 삼 단만 남겨놓은 것도 있고 사 단 남겨놓은 것도 있고 오 단 남겨놓은 것도 있고 육 단, 칠 단 이렇게 남겨봤었는데, 어, 오 단이 가장 일하기 편하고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어, 삼 단은 조금 짧고요. 많이 짧고요. 사 단 같은 경우에는, 어, 좋은데 사 단이 베스트의 상품이 나오는 단수이긴 한데 제가 약간 실수를 하거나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대처를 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오 단을 남겨놓고 알속기 할 때 조금씩 조금씩 솎아주는 게 저는 제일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음, 여기 있네. 기형으로 난 아이들이 있어요.
어디가 기형이에요?
화수가. 네, 끝에가 보시면은 끝에가 이렇게 두 개로 나와 있죠.
음.
이런 것들은, 어, 성형을 시켜주시면 되고요. 밑에를 이렇게 성형을 시켜주시면 그 본과처럼 똑같이 나오는데, 만약에 성형시키기 어렵게끔 끝이 완전 뭉툭하거나 뭐 세 갈래로 나와 있다, 그렇게 되면 과감하게 잘라주시고 어깨송이를 가져가시면 됩니다. 어깨송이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남겨놓고 싹 다 커팅.
이렇게 커팅을 해주시면 돼요. 어, 어깨송이가, 어, 다른 분들이 말씀하시기에는 당도가 조금 더 낮고, 어, 숙기가, 숙기가 조금 더 늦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작년에 또 해봤죠. 궁금한 거를 못 참아가지고, 어, 같은 주에 한 주에 한 개는 그 절반은 어깨송이만 달고 절반은 본 그 화수로 달았습니다. 어, 차이가 크게 막 엄청 벌어지진 않습니다. 엄청 벌어지진 않고 그냥 조금 덜 달, 덜 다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이고, 어, 숙기 같은 경우에는 별반 차이가 크게 없었던 것 같아요. 뭐 개 중에 한 개, 두 개는 조금 더 덜 달고 그런 친구가 있긴 했는데 저는 큰 차이는 못 느낀 것 같습니다. 오히려 어깨송이를 치게 되면, 어, 화수 정리하는데 인력이 조금 더 덜 들고 알속기 할 때 좀 더 편해요. 다만 지베렐린 처리할 때 조금 이게 꺾기가 힘들어서, 네, 지베렐린 처리할 때 조금 힘들다는 점 빼고는 저는 어깨송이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렇게 해서, 어, 제가 화수 정리하는 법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어, 지금 하우스 온도관리나 물관리, 병해충 관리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전 영상에, 그게 엊그저께 찍은 영상이거든요. 바로 이전 영상에 보시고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당분간은 그 온도 그리고 그 기-, 그 물 관리 그대로 갈 거고요. 그리고 아, 이거 말씀드리고 싶네요. 물 관리할 때 저희가 샤인머스켓은, 어, 한 다섯 번 정도 물이 후북히 들어가면 된다라고 공부를 하고 배웠거든요. 첫 번째는, 어, 발아하고 전엽이 두 엽, 세 엽 정도 전엽이 됐을 때 물을 한 방 후북히 넣으시면 됩니다. 그게 첫 번째고요. 어, 두 번째, 첫 꽃 필 때 한번 싹 밀어주면, 어, 꽃들이 일정하게 조금 여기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지베렐린 처리 일 차, 이 차. 그래서 일 차, 이 차 이렇게 총 네 번이고요. 일 차 끝나고 한 번, 이 차 끝나고 한 번. 근데 이것도 봐주시면서 하셔야 돼요. 일 차는 일 차 지베렐린 처리가 끝나고 한번 후북히 주는 게 좋은데, 이 차는 어, 주면 안 될 경우가 여러 가지 있어가지고, 예, 이렇게 네 개이고요. 마지막은 수확이 다 끝나고 한번 후북히 물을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총 물을 다섯 번 후북히 주면 되고, 어, 샤인머스켓 같은 경우에 워낙 그 물 필요량이 많은 주이기도 하니까요. 어, 할 때 물관리, 예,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전달해 드렸고요. 이렇게 오늘 화수정리하는 영상을 찍고, 네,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을 하러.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어, 제가 혹시라도 전달해드린 부분이 부족하거나 잘못된 지식이 있다면 꼭 댓글로 지적해 주시고 말씀해 주세요. 그게 저한테 오히려 더 공부가 되고 도움이 되는 길입니다. 그러면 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람다온이었습니다.